자, 여기가 삼겹살을 맛있게 자른다고 해가지고 지금 먹방하러 왔습니다. 이게 생삼겹살 전문점이래요. 생삼겹살 전문점. 여기 생삼겹살 전문점이에요. 그렇죠? 들어가서 한번 혼자서 혼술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들어가겠습니다.
어, 이것도 방송이다 보니까 실력이 있어야 할 거야. 실, 어, 실력 없는 사람들은 아무나 못하지.
방송이요? 아무나 못하죠, 이거.
그 회원들하고 뭐 대화도 해가면서 하는 거야.
아, 여기서는 안 해요. 사람들, 사람들 많으니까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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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이제 집에서는 이렇게 대화해가면서.
뭐라 할까 봐서. 다른 데서는 하죠. 대화하면서.